네, 반갑습니다. 주식 리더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각각 1.65%, 0.9%대 상승을 보여주면서 기분 좋은 마무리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오늘 대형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현대차의 사상 최대 실적, 지난해 영업이익이 9.8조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지난해 매출액 142조 5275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9조 800억 원 정도를 기록했다고 밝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각각 전년 동기 대비 21% 그리고 47% 증가한 수치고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라고 공시를 띄웠죠. 지금까지 뭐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서 출고가 지연된다. 여기다가 뭐 전쟁도 일어났고요. 중국에서 코로나 때문에 자동차에 대한 수요도 축소됐고, 전쟁이나 코로나 이슈가 가라앉으니까 경기 침체 이슈가 또 오면서 경기 침체인데 자동차 사겠어? 하면서 현대차는 실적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실적이 불투명하다는 이유로 상승하는 듯 하다가 막혀버렸습니다. 이때 현대차가 실적이 괜찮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기대감이 없다는 이유로 이렇게 무너져 버리게 됐죠. 물론 장도 많이 꺾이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현대차 실적 공시가 떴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5%대, 5.5%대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근데 이 현대차의 주가가 들어 올려진 것은 이 실적뿐만이 아니고, 자, 현대차 측에서 낸 공시입니다. 현금 현물 배당 결정으로 보통 주식은 3.8%, 그리고 종류 주식이라는 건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7.6% 정도로 배당도 지급하겠다는 결정 공시를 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현대차 측에서 주식 소각 결정을 했어요. 소각 규모는 3,150억 원, 3,150억 원 상당의 자사주 소각 공시를 띄웠는데, 이 자사주 소각이라는 게 원래 시장에 이렇게 유통되는 주식이 있습니다. 이 주식 중에 현대차가 갖고 있는 주식을 일부 없앤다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이 유통되고 있는 주식 자체가 줄어든다. 그러면 주식의 수가 줄어드니까 현대차의 한 주당 가치는 높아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지금까지 경기 침체 우려가 있었습니다. 전쟁 리스크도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실적이 좋을지 생각해보라 이거죠. 중국에서 전기차에 대한 수요 늘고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전기차에 대한 수요 늘고 있고요. 그 중심에 이제 현대차 자리매김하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배당금. 배당금이 대략 한 3%, 4% 정도, 그리고 7.6% 정도 하면서 한 주당 6,000원 배당금 주겠다라고 공시를 했죠. 그 말은 뭐예요? 우리가 현대차를 지금 사더라도 6,000원까지는 마이너스가 돼도 본전이다. 우리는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배당을 받은 가정하에 우선주를 샀을 경우에는 최대 7%까지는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는 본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사주 소각. 이 자사주 소각으로 주식의 가치가 상승을 했다. 현대차를 안 살 이유를 없앤 거예요. 안 살 이유가 없어요. 왜 안 사요? 사야죠. 그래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순매수세가 집중됐다. 그러면서 5%까지, 5.5%까지 상승을 했다. 그러면서 이제 현대차, 현대로템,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이거와 별개로 2차 전지가 오늘 엄청 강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테슬라가 실적 호조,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 역대 최대 분기 실적 전망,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4분기 실적, 여기에다가 더해서 이제 포스코케미칼의 양극재 핵심 기술 수출 승인 소식이 또 하나 있었죠. 이렇게 겹경사가 이어지면서 리튬 관련주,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자동차 완제품주들까지 모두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해서 오늘 모두 강세였기 때문에 우리 증시가 좀 살아나는 느낌을 받았다. 또 우리나라 국장 하면은 뭐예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난밤에 이제 미국 증시에 ASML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반도체 회사입니다. 이 ASML에서 지금까지는 기업을 이끌어 나가기 정말 힘들었지만 올해 하반기부터는 실적이 개선될 것이다 라고 밝히게 되면서 어제 미국 증시에서도 반도체주들의 바닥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이 이슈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도 있었는데 이런저런 이슈들이 합쳐지면서 어저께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2.3%까지 빠졌다가 모두 다 회복을 해버리는, 모두 다 말아 올려버리는 증시의 힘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우리나라 역시 삼성전자가 지수가 그동안 바닥에서부터 올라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까지도 빨간불을 유지해 주었다. 반도체주들도 튼튼하게 받쳐주었다. 다시 말해서 이 한국 증시를 이끄는 양대 산맥 반도체와 2차전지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우리 장 상승해줬다. 여기에 또 다양한 개별 특징주들의 호재까지 있었죠. 이렇게 장이 살아나는 느낌을 정말 오랜만에 받아서 기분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땅에서 새싹이 자라는 느낌이었어요. 자, 그렇다면은 근데 이 행복 언제까지 누릴 수 있을까? 이거를 우리는 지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왜냐면 23년 들어서 외국인들이 1월 중에 하루를 빼놓고 모두 다 순매수를 했습니다. 22년 작년을 보시면은 외인들이 7조를 팔았단 말이에요. 근데 23년 올해 들어서 1월 들어서자마자 5조 원을 순매수했어요.
작년에 7조 팔고 올해 1월 되자마자 5조 샀어요. 자, 여기에서 느낌이 벌써 쎄하지 않나요? 지금 우리나라 증시 바닥에서부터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 올라왔는데 이 올라오는 동안 이 증시를 받치고 있는 거는 지금 다 외인이라는 뜻이죠. 우리 시장의 외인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매우 높다. 전보다 더 높아졌다. 작년에 7조 팔고 올해 1월에만 5조가 들어왔습니다. 공포에서 산 거는 기관도 아니고 개인도 아니고 외인들이었어요. 외인들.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사람들. 다시 말해서 이 외인들이 우리 증시에서 나가버린다. 그러면 사실상 한국 증시는 다시 한번 힘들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외인들이 왜 이렇게 들어왔냐 보면은 첫 번째로 환차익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중국의 reopening에 대한 반사수혜입니다. 우리나라 기업 같은 경우에는 중국 바로 옆이다 보니까 중국 영향을 특히 많이 받고요. 중국향 매출 비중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에 이 중국 reopening에 대한 반사수혜를 받고자 들어온 외인들이 많았습니다. 외인이 근데 왜 문제가 될까? 외인이 5조 원 정도가 매수가 들어왔는데 이게 왜 그렇게 문제이냐면 이 5조 중에서 우리나라 지수를 든든하게 받쳐줄 만한 이 바닥 수급, 진정한 바닥 수급은 2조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매수 주체를 보셔야 되는데 펀드 자금이 3조 정도 들어왔습니다. 나머지는 2조 바닥 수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 펀드 자금이 왜 문제냐면 이 자금들은 이제 테마성 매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 왜냐면 ETF 지수 추종 종목 이런 시총 상위 종목들 그리고 테마 위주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들어온 자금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빠질 가능성이 농후한 자금들입니다. 반대로 거래가 많이 실리지 않은 종목들은 계속해서 가만히 있기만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종목별 차별화가 너무 극대화돼 있다. 너무 많이 진행되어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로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우리 로봇주, 솔트룩스라든지 셀바스ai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저점 대비 막 100몇 퍼센트 이미 올라가 있죠. 반면에 원자력, 아무리 좋은 호재가 넘쳐난다고 해도 원자력 같은 종목들 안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종목별 차별화가 굉장히 극대화되고 있다. 이런 펀드 자금이 문제라고 말씀드렸는데 펀드 자금 같은 경우에는 강력하고 단발성입니다. 증시를 튼튼하게 채워 올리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언제든지 빠질 수 있고 바닥을 채운 수급은 꼴랑 펀드 자금을 뺀 2조. 물론 이제 3조 중에서도 이 펀드 자금 중에서도 우리 한국 기업들의 펀더멘탈을 보고 들어와서 자, 난 지금 사서 존버할 거야 라고 바닥을 다져주는 물량도 있을 거지만 아무래도 지향하는 바가 차익 실현으로 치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떤 방향으로 매매를 해야 되나? 지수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자, 지수를 보시면은 1월 들어서 저점부터 지금 10% 이상 지수가 들어 올려졌어요. 그러면서 이전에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2500포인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고점 근처라는 말이죠. 심지어 이렇게 상승하는 와중에 갭도 많이 생겼어요. 큰 폭의 갭도 생겼기 때문에 요 갭도 메워야 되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고점 근처다라는 문제도 있습니다. 오늘 수급을 보시면은 뭐 외인들이 이런 지수 위치에서 대거 들어왔기도 했고, 그리고 선물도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긴 했지만 지수 차트 자체를 보면은 고점 근처에 거의 다 왔다. 그래서 앞으로는 상방보다는 하방이 더 열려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있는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을 겪는 시간이 오겠죠. 이 조정을 겪는 시간이 오면은 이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까 종목별로 차별화가 진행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애들이 올라오고 위에 있는 애들이 내려오면서 종목별로 키 맞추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해야 할 매매는 뭐냐 하면은 이 위에 방방 뜨고 있는 애들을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로봇주, AI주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물론 추가적인 상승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돈 지키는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돈 지키는 매매. 우리의 돈을 지켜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 고점에서 방방 뜨고 있는 애들이 아니라 이 저점에서 올라갈 대기하고 있는 애들, 요런 애들을 잡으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펀드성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자금들이 대부분 코스피로 오는 게 또 맞아요. 그러니까 코스피 종목을 공략하는 게 아무래도 더 든든하게 힘있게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코스피 종목을 공략하는데 말씀드렸듯이 이 아래에 있는 애들, 지금 이 아래에 있는 애들 보시면은 이미 valuation 자체가 박살이 난 게 많아요. 그러니까 PBR 같은 것도 1 미만으로 떨어져서 정말 저평가 받고 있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좋고 건강한 기업들이 많아요. 반면에 이렇게 방방 뜨고 있는 애들은 valuation이 상당히 올라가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위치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이런 섹터들 공략해 보시는 게 더 좋은 우리 돈을 지킬 수 있는 매매법이다. 그러면은 이 섹터들, 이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 하시면은 지금 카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카톡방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제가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시황 정보도 항상 드리니까 함께 카톡방 오셔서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시면 안전한 돈 지키는 매매를 할 수 있겠다라는 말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자, 매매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자료들을 받아보시면 되는데 특급 추천주, 그리고 테마주 정리자료, 마감 시황 등 해가지고 제가 직접 작성한 자료들을 100% 무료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공식 도우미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모두 제공하고 있으니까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그리고 안드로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후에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셔서 주식 공식 도우미 검색하시면은 이 빨간색 어플리케이션 보이시죠? 이 빨간색 어플리케이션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00% 무료로 어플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무료로 어플을 설치하시면 당일 강했던 테마들이 뭔지 특징 섹터 분석을 통해서 복귀하실 수 있겠고요. 장 마감 브리핑이라든지 앞으로 증시 일정이라든지 요런 정보들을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검색식이라든지 추천 종목들 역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주식 공식 도우미 어플리케이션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100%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